이 영상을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성동소방서 소방교 김대환입니다. 오늘은 앵커링 기초 2탄을 하기 전에 저번 영상에서 1탄에서 보여드렸던 bowline 매듭 제가 하는 방식 과정에서 snap bowline 방식으로 설명을 드려서 처음 접하는 사람에게는 좀 어려울 수 있다 생각해서 처음에 접할 때 bowline 하는 방식을 제가 다른 방식, 쉬운 방식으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고리를 만드시고요. 자, 이쪽이 제가 묶을 중량물이라 생각하고 넘깁니다. 그래서 밑에서 위를 고리 방향으로 넣어주시고 다시 고리 방향 밑에 줄 뒤로 넘어가서 다시 그 고리 방향으로 위로 올라가 주시면 여기다 옥매듭으로 마무리까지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똑같은 매듭이지만 하는 방식, snap bowline 방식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앵커가 여기라 생각하고 넘긴 다음 저번 영상에서도 보셨겠지만 여기에 이렇게 여기서 이 고리를 만들어 주고 고리 사이로 넣어서 이렇게 한번 뒤집어 주셔요. 그렇게 되면 모양은 결국 똑같습니다. 근데 하는 방식이 좀 다른 것일 뿐 하는 방식이 똑같습니다. 그래서 처음 하시는 분들은 제가 첫 번째 영상에 보여줬던 그 영상으로 하시는 게 낫고요. 만약에 첫 번째 영상이 적응이 완벽하게 되시고 하시는 분은 snap bowline으로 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계속해서 앵커링 기초 2탄 테이프 슬링으로 앵커링 하는 방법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가르쳐 드릴 것은 랩3 풀2 타입이랑 그 다음 싱글루프, 그 다음에 거스히치 또는 감아매기라고도 하죠. 그 다음에 바스켓, 이렇게 네 가지 종류 영상 보여드릴 거고요. 보시기 전에 지금 테이프 슬링 같은 경우는 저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사용하고 있는데 자를 때 이렇게 평면 되게 이렇게 일자로 잘라놨거든요. 근데 실제적으로는 이렇게 자르면 좀 불편하고요. 원터노트 매듭 할 때 이 대각선 방향으로 이렇게 뾰족하게 앞쪽이 뾰족하게 잘라 놓으면 원터노트 하기 훨씬 편하니까 대각선으로 이렇게 앞쪽이 좀 뾰족하게 잘라 놓으시는 게 활동하기에 원터노트 매듭하기 편하실 겁니다. 그리고 이제 계속해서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랩3 풀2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옥매듭부터 하시고요.
자, 세 바퀴 감으셨으면 여기 있는 제가 옥매듭 하는 거 따라매기 다 완료됐고요. 자, 여기에 비늘을 이용해서 앵커링 하는 방법이고, 이 매듭 위치랑 저기 비늘을 해서 심을 받는 방향이랑 수직선상에 놔두는 게 좋고, 이 각도는 90도 미만으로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이번엔 싱글루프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옥매듭 똑같이 따라 하시고요. 옥매듭을 먼저 하시고, 이렇게 옥매듭을 나온 매듭에서 뒤쪽으로 들어가면 따라 매듭 똑같이 하면 됩니다. 이렇게 넘어오시고, 넘어왔죠? 이렇게 넘어온 걸 그대로 이렇게 돌려서 다시 끝까지 계속 따라가면 됩니다. 자, 이렇게 매듭이 완료가 됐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렇게 바로 사용하는 게 싱글루프 방식입니다. 각도는 아까와 마찬가지로 90도 미만 각도가 가장 좋습니다.
자, 이번엔 거스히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옥매듭 따라매기 하시고요. 자, 옥매듭 먼저 하시고 테이프 슬링이 안 꼬이게 이렇게 잡으셔서 뒤쪽으로 따라 들어갑니다. 똑같이 따라가지고.
자, 이렇게 옥매듭 따라매기 원터노트 hitch라고도 합니다. 자, 이렇게 맸으면 여기다 바로 이게 거스히치 방법. 바스켓은 방금 보여드렸던 거스히치랑 똑같이 원터노트 매듭 또는 옥매듭 따라 매기를 하신 후에 그대로 양쪽을 잡으신 후 통째로 그냥 감는 겁니다. 이렇게 감으셔서 매듭을 이렇게 해서 비너를 잠그시면 이 방법이 바스켓 형식의 앵커링 하는 방법입니다. 자, 영상 재밌게 보셨습니까? 영상 다 보셨으면 몇 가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첫 번째 했던 영상의 랩3 풀2 같은 경우는 테이프 슬링이 만약에 100% 힘을 가한다 생각했을 때 랩3 풀2 같은 경우는 뭐 180% 정도 힘이 더해지고, 예를 들어서 1톤이라 치면 뭐 1.8톤까지 이렇게 견디는 힘이 나오고요. 싱글루프 같은 경우는 그냥 뭐 1.5, 뭐 1톤이라 치면 뭐 한 1톤 100% 정도? 1톤 정도 강도가 나오는 것 같고요. 그리고 거스히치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한 50%에서 60% 밖에 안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데 보면은 뭐 좀 사용을 좀 지양한다 이렇게 나와 있는 데도 있고, 대부분 거스히치는 잘 사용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도 거스히치는 현장에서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바스켓 같은 경우는 강도가 제일 잘 나왔습니다. 한 200% 정도, 뭐 한 2톤 정도 되겠죠. 만약에 1톤이라 치면. 그래서 지금 제가 오른쪽에 사진을 띄워놨을 겁니다. 그거 보시고 참고하셔서 현장 활동하시면 되고요. 실제로 사용해 본 결과 저희 같은 경우는 바스켓이 좀 더 빨리 신속하게 현장에서 사용할 수 있었던 것 같고, 만약에 랩3 풀2 같은 경우 많이 사용해서 그게 더 편하다 하시는 분들은 랩3 풀2 사용하셔도 지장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용하시고 나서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매듭을 다 하고 나서 즉 앵커링 하실 때 그 안쪽 각도 90도 미만으로 하는 거 꼭 잊지 마시고요. 이것으로 앵커링 기초 2탄 테이프 슬링으로 이용한 앵커링 방법 마치도록 하겠습니다.